그래서 뭐 다른 거 진짜 다 기억나요? 아우, 어머님 또 나오셨네. 진짜 다 기억나요?
완전히 기억나죠? 여봐라, 나에게 물을 대령한 옆집이 없느냐?
아유, 요정마님 물 대령했사옵니다요.
그래, 고맙구나. 물에서 왜 꿀맛이 나느냐?
그 사유인즉슨 마님께서 제가 입된 곳으로 마셨기 때문입니다.
내 이놈! 네 놈과 나는 이루어질 수 없는 신부 차이거늘! 여봐라! 당장 이놈을 매우 쳐라!
예, 마님.
아유, 아이고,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 아유, 아유, 아유. 뭔 개소리예요. 뭐 사극 찍어요? 뭐야?
뭐래? 아예 완벽히 기억하는구만.
아, 기억도 안 나는 사람 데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하냐. 아유, 기억 아예 안 나시네. 아, 됐어요. 해장이나 잘하시오.
아, 나 기억난다고. 포옹했잖아.
포옹이 아니고 뽕 하셨어요. 술 취하셔서 방구 계속 껴댔어요.
뭔 방구야! 나는 아예 방구라는 단어는 나랑 매칭이 안 돼요. 나는 방구라는 단어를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고 난 방구를 아예 안 끼고 나는 온 몸에서 디퓨저 냄새가 나는 사람이에요?
아우, 아우, 됐어요. 술이나 데려가겠습니다, 요정마님.
그래! 돌쇠야! 방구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편의점으로 싹 꺼지거라! 참, 방구야, 어이없어.